안녕하세요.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뷰가 너무나도 좋은 곳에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펜션처럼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뷰는 정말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가격도 착하게 잘 나왔지요. 전체 토지는 대지로 삼백칠십삼 제곱미터로 백십이 점 팔 평입니다. 목조주택으로 칠십육 점 이 제곱미터로 이십삼 평이지요. 들어오는 진입로 확실하고 주변에는 다른 이웃들도 있어서 외롭지도 무섭지도 않습니다. 일 층은 육십일 점 일팔 제곱미터로 이십삼 평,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과 주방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층은 넓은 방이지요. 주택 앞으로 텃밭도 조성되어 있고 아름드리 소나무도 심겨져 있으며 그 옆으로 주차장도 확실하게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이고 식수는 지하수입니다. 방향은 정남향이지요. 앞에서 보면 그림 같고 주택도 토지도 아담해서 힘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는 물을 마음껏 쓸 수 있도록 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아궁이도 만들어 놓으셨네요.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또한 데크 밑으로 창고처럼 계단을 밟고 올라가면 본주택입니다. 들어오는 입구 쪽에 주차장 설치되어 있고요. 데크 아주 넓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새말 아이씨 이십오 분, 둔내 아이씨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이십오 분 거리에는 마트와 은행, 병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케이티엑스나 터미널도 있습니다. 주택은 안팎으로 관리를 잘 하셔서 별도로 손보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매매가는 일억 육천오백이지요. 오셔서 쉬었다 가셔도 좋지만 가족 펜션이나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될 듯 합니다. 텃밭 넓지 않아서 조금만 끔지락거리면 될 것 같고요. 주말주택으로 사용하시고 계시는데 보시면은 별도로 손볼 이유 없이 데크에 스텐오일 잘 발라져 있고 채광이 너무 좋아서 전망과 뷰도 아주 시원시원하지요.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에 위치해 있는 주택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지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입니다. 주변에는 맑고 깨끗한 강물도 흐르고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 가격에 주택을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체류형 쉼터보다는 훨씬 크죠. 이십삼 평이니까. 그 가격에 저렴하고 착하게 잘 나온 주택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이트한 신발장이 앞에도 있고 실내에도 있어요. 결로 현상 없고요. 곰팡이 쓴 것도 없습니다. 일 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주방과 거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답답하지 않고요. 전체적으로 일 층은 단촐하면서도 깔끔합니다. 천장고 높아서 시원시원하고요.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과 그리고 상하부장 싱크대 깔끔해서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붙박이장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설치해놔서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답답하지 않아요. 거실과 주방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요. 한쪽으로 방과 욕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입니다. 방은 창이 커서, 창이 넓어서 채광도 좋지만 답답하지 않습니다. 주택과 주택 사이에는 거리가 있다 보니까 소리가 밖으로 나가지도 않고요. 방도 제법 널찍하게 잘 빼셨습니다. 펫치카 준비되어 있고 일 층의 욕실입니다. 겨울에는 펫치카에 불만 지피면 집안이 전체 훈훈할 것 같습니다.
사이사이 선반도 잘 만들어 놓으셨고 작은 주택에 비해서 공간 활용을 아주 잘하셨어요. 한번 돌아보면 주방과 안방, 들어오는 현관, 방과 방 사이에 펫치카와 세탁기가 들어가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방과 욕실 사이네요. 전체 토지는 백십이 점 팔 평입니다. 백십삼 평이죠. 건평은 이십삼 평입니다. 매매가도 착하게 잘 나온 일억 육천오백이죠. 이 층 방입니다. 방에는 테라스도 있고요. 이 층 방은 성인이 일어나서 움직여도 될 정도로 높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다락방도 아닙니다. 등기되어 있는 이 층 방이지요. 제법 널찍한 방입니다. 별로 사용하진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주택도 착하게 잘 나왔지만 전망과 뷰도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펜션처럼 별장처럼 사용하셔도 좋고 오셔서 주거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뷰와 전망이 너무나도 좋고 저 산 밑에 내려가면 맑고 깨끗한 주천강도 흐릅니다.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